엠아이엠피가 곡인데 제가 이거 한 삼 년 전에 쳤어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어...
아, 그래요.
Love stood still, moving us together. Love stood still, leading us towards each other. Now we're back at the start, 'cause while we were apart.
무슨 에버그린 같아.
Love stood still.
어, 좋다. 다 가졌어, 다 가졌어, 희정 씨.
너무 짧게 하네요.
아, 아니, 짧지만 좋다.
길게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아, 근데 의외다.
아,
잘하시네.
어, 쑥 들어온다, 이거지. 어. 또 들려주고 싶은 노래. 이 기분에 취해서.
제가 그냥 제가 아는 노래라면은 혹시 아무거나 불러달라 그러면 제가 불러드릴게요.
음. 아, 제가 좀 뮤지컬 그날들 하다 보니까 김광석 씨 노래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김광석 씨 노래 중에 하나, 왜냐면 또 올해가 김광석 씨 돌아가신 지 또 이십 주년 되는 해라 남다른 해예요.
아, 네. 제가 그날들이란 노래 불러드릴게요.
아!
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와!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
가왕이야, 가왕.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야!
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 tvN.